유월 삼일 방송하는 티비엔 드라마 플레이어투 꾼들의 전쟁에 출연하는 오연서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경상남도 진주시에서 태어났다. 고급스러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사실 외모보다 몸매가 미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어린 시절 겉보기에 화려해 보이고 즐거워 보이는 연예인을 보고 그저 막연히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연습생 생활을 거쳐 걸그룹 엘유브이의 멤버로 이천이 년 가수로 성공적인 데뷔를 했지만 일집 활동을 마지막으로 그룹이 해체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우로 전향했다고 한다. 오연서는 상당한 소두에다가 백칠십 센티미터의 큰 키로 몸매 비율과 각선미 라인이 아주 좋은데 그 때문에 작품이 없을 때는 화보 촬영을 상당히 많이 한다. 예쁜 외모로 성형설이 많이 나왔지만 과거 사진을 보면 모태미녀임을 알 수 있다고 한다. 드라마 돌아와요 아저씨 스틸컷이 공개되었을 당시 그녀의 몸매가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공개된 사진 속에는 긴 웨이브 헤어스타일과 짧은 블랙 원피스로 섹시한 각선미와 완벽한 몸매 비율을 엿볼 수 있기 때문이다. 사진만 봐도 우월한 마네킹 몸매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큰 키에서 나오는 섹시한 각선미는 팬들을 설레게 만들기 충분했다. 당시 드라마가 방영되는 동안 콜라병 몸매로 연일 실검에 오르며 자신의 우월한 몸매를 세상에 알렸다고 한다. 드라마 한 장면에선 옷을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상태로 등장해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는데 당시 장면에서 옷을 입지 않은 그녀의 뒷모습이 풀샷으로 잡혔기 때문이다. 노출 장면은 팔, 다리, 어깨 등으로 나눠 보여주며 남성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고 한다. 하지만 드라마 관계자에 따르면 촬영 당시 그녀는 살구색 전신 타이즈를 입고 촬영했다고 밝혔다. 이민정, 이한혜 등 미모로 내놓으라 하는 배우들과 함께 촬영을 했지만 그녀들 사이에서 미모로 전혀 밀리지 않았다. 그녀를 생각하면 긴 생머리를 빼놓을 수 없는데 아름다운 외모와 긴 생머리는 남자들의 로망인 긴 생머리 미녀의 정석을 보여준다고 한다. 단발 헤어스타일을 했을 때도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그녀의 단발 모습을 보고 역시 헤어의 완성은 얼굴이다. 단발, 쇼트커트까지 러블리하게 소화한다라며 그녀의 미모에 다시 한번 감탄했다고 한다. 중학교 이 학년 고향을 떠나 서울로 상경했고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이유로 가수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이때 원래 엘유브이 멤버였던 배우 황보라가 앨범 발매 직전 팀을 탈퇴하면서 그녀가 대타로 합류했다고 한다. 이후 일 년 동안 연습 기간을 가진 뒤 중학교 삼 학년의 전혜빈, 은별과 함께 걸그룹으로 데뷔를 했지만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에 밀리면서 아무런 주목을 받지 못하고 해체했다. 그룹은 해체되었지만 안양예고에 합격하게 되면서 연기자의 길을 걷게 되었고 케이비에스 투 청소년 드라마 반올림 시즌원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으로 연기자 활동을 시작했다. 하지만 아무런 준비 없이 연기를 시작해서 그런지 반올림 이후 배우 활동을 이어가지 못했고 삼 년간의 공백기를 가졌다고 한다. 이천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단역과 조연을 맡으며 연기자로 활동했지만 오디션에서 수백 번 떨어지는 등 오랜 시간 동안 무명 생활을 했고 실제 이천구 년 여고괴담 파이브 동반자살에서 악녀 역할로 잠깐 주목을 받은 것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성과가 없었다고 한다.
이천십일 년 그녀의 인생이 완전히 뒤집어질 작품들이 연이어 찾아오기 시작했다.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동안 미녀의 이소진 역을 연기하면서 주목을 받았고 최고 시청률 사십오 점 삼 퍼센트를 자랑하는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을 통해 시누이 역할을 훌륭하다 못해 한계의 극치까지 소화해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 데뷔 십 년 만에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여자 신인상을 수상하게 되었다. 그렇게 대중들의 사랑과 큰 관심을 받게 되었고 드라마 오자룡이 간다, 왔다 장보리를 통해 인기 여배우 반열에 올랐다. 특히 드라마 왔다 장보리를 통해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면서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고 한다. 쉬는 날에는 만화방에 가서 만화책 읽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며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또한 매우 좋아해 집에서 티비로 애니메이션 보면서 스트레스를 푼다고 한다. 짱구는 못 말려의 짱구도 좋아하고 김전일 삼십칠 세의 사건부까지 챙겨볼 정도로 김전일을 좋아하기도 하며 애니메이션 은혼의 덕후 중에 덕후라고 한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은혼 애니메이션 장면을 캡처해서 올리고 제 이상형입니다. 싸울 때 섹시해요 등의 애정을 드러냈다. 본인은 이런 만화를 좋아하는 취미가 연기 활동에 도움이 정말 많이 되었다고 하는데 특히 연기하는 드라마 캐릭터가 만화적인 설정이 들어간 경우가 많을 때 연구하기 되게 쉽다고 한다. 이번 드라마 플레이어 투 꾼들의 전쟁에서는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된다.